안녕하세요. 저희가 소개해드릴 운동은 의자에 앉아서 하는 허리 운동입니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입니다. 의자에 앉아 허리를 꼿꼿이 폅니다. 양팔을 밑으로 자연스럽게 뻗어줍니다. 몸은 정면을 바라보며 손가락 끝이 바닥에 닿을 듯 옆으로 내려갔다 다시 제자리로 돌아옵니다. 빠르게 내려가지 말고 천천히 숨을 내쉬며 내려가며 왕복 10회 반복합니다. 두 번째 동작입니다. 의자에 바른 자세로 앉아줍니다. 깍지를 끼고 양손을 머리 위로 올려줍니다. 숨을 내쉬며 척추를 동그랗게 말아주듯이 앞으로 숙여줍니다. 숨을 들이키며 다시 위로 올라옵니다. 숨을 내쉬며 가슴을 내밀듯이 뒤로 젖혀줍니다. 다시 숨을 들이키며 위로 올라옵니다. 이렇게 반복적으로 10회 반복해줍니다. 이상으로 의자에 앉아서 하는 허리 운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